이 아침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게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말씀을 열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세상의 많은 소리로부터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알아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물두멍과 관유의 제작과 사용법에 대해서 대서와 향품 제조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각 부분마다 강조하는 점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은 거룩과 순종입니다. 먼저 물두멍의 제조법과 사용법을 설명하는 십칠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 가장 눈에 띄는 단어는 씻으라는 말입니다. 십팔 절에서 물두멍의 목적은 씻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십구 절에서는 아론과 그 아들들이 수족을 씻으라고 하시며 이십 절에서는 씻는 이유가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죽음을 면키 위함이라고 했고 이십일 절에서는 씻어 죽지 않는 일은 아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정결해야 했는데 만약 제사장이 정결하지 못한 가운데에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는 죽음을 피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날마다 죄로 오염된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내면까지 정결하게 씻어야 했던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세상과 접촉하며 더러워진 나의 영혼을 어떻게 씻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깨끗해졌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더러워질 때에 그분의 이름으로 회개를 통하여 정결함을 입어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는 나를 정결케 하는 회개함이 날마다 있습니까? 두 번째로 기름을 붓다라는 의미의 관유 제조법과 사용법을 설명하는 이십이 절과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가장 눈에 띄는 단어는 거룩입니다. 관유에 관한 열두 절의 말씀에 무려 여덟 번이나 거룩이란 말이 등장합니다. 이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거룩한 관유를 성소 기구들에 발라서 그 기구들을 거룩하게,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고 말씀하셨고 삼십 절에서는 관유를 제사장들에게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서운 경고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서의 말씀에 보면 거룩한 관유를 제사장이 아닌 다른 사람에 붓기 위하여 만들거나 그것을 만든 자나 그리고 부은 자가 모두 백성 중에서 끊어버리겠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는 거룩한 것을 세속적인 것에 사용하는 것은 구별되지 못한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구별할 것을 구별할 줄 알아야 했던 것입니다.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나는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거룩한 존재임을 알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거룩한 존재인 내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또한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사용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을 불쾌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내 삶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모두가 거룩함이 흘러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향품 조작법과 주의사상, 주의사항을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삼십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향을 만들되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만 만들라고 강조하십니다. 만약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삼십팔 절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지난 말씀에 이어서 거룩함과 순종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특히 거룩은 물로 씻고 거룩한 기름을 바르면서까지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거룩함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누구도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거룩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물로 씻고 거룩한 기름을 발라야 할까요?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 물로 씻고 관유를 붓는 것 자체가 제사장을 거룩하게 만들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몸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는 온 몸을 씻어야 했지만 십구 절에서는 손과 발만 씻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이하에 아무리 거룩한 관유라도 제사장 이외의 사람에게 붓거나 만들면 죽음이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실은 물로 씻고 관유를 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거룩한 백성으로 되는 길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씻으라는 말에 순종하고 관유를 오직 제사장에게만, 제사장에게만 부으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향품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만 만들라는 말씀에 순종함이 거룩함을 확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에게 순종을 요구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순종을 원하시고 성결함을 기대하십니다. 거룩하지 않은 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방식으로 거룩한 생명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사장이 부정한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듯이 오늘 제 삶의 부정한 관계와 거래와 습관에서 주님의 깨끗하게 하심으로 정결케 되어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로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